자, 어떤 자질과 어떤 능력을 지금 윤석열이가 이번 이 사건에서 보여주고 있느냐. 자, 바로 윤석열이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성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마산아재TV의 마산아재입니다. 자, 지금 저 국민의힘의 윤석열이요, 또다시 이 여야 할 것 없이 이 정치권으로부터는 난타를 당하면서 지금 신나게 두들겨 맞고 있고요. 자, 그리고 국민들한테는 큰 웃음을 제공을 하면서 조롱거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윤석열이 지난 저 국민의힘의 3차 토론회, 4차 토론회, 5차 토론회에 나오면서 자, 본인의 왼쪽 손바닥에 썼던 이 왕자, 자, 이 장면이 지금 발견이 되면서 자, 정치권으로부터는 비난을 받고 국민으로부터는 지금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 이 말이지요. 네, 윤석열이 지금 이 본인의 손바닥에 쓴 이 왕자를 두고요, 지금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빨이 딸리거나 또는 내가 나가기 싫은 자리에 억지로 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왼손에다가 왕자를 쓰면은 아주 큰 효용을 볼 수 있다라는, 한마디로 자발적 부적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한다. 자, 무속신앙이다. 자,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자, 이걸 두고는 야, 제2의 박근혜냐, 제2의 최순실이냐라고 윤석열을 지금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뭐 대통령이 아니라 이 조선시대 뭐 군주 왕이 되겠다라는 것이냐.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자, 윤석열이를 또 한편으로 비난을 하고 있지요. 자, 그러자 윤석열이가 자, 이거는 무속신앙도 아니고 뭐 군주 왕이 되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냥 동네 사시는 할머니가 자, 힘내라고 응원의 메시지 차원으로 적어준 글자이다. 그것뿐이다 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번 이 윤석열이의 손바닥 왕자 사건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따져봐야 할 사항이 이게 뭐 부적이냐 아니면은 뭐 진짜 뭐 왕이 되겠다라는 것이냐, 이걸 따져야 될 게 아닙니다. 이번 이 사건에서요, 윤석열이의 이 검증을 해봐야 할 부분은 바로 윤석열의 자질입니다. 능력입니다. 자, 어떤 자질과 어떤 능력을 지금 윤석열이가 이번 이 사건에서 보여주고 있느냐. 자, 바로 윤석열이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다. 자, 무슨 이야기냐? 자, 윤석열이 본인의 이 손바닥에다 왕자를 쓴 이유가 이게 부적의 의미든 아니면 내가 뭐 왕이 되겠다라는 의미든 아니면 동네 할머니가 응원의 메시지로 써준 이 글자일 뿐이든 간에 윤석열이가요, 이 다른 글자도 아니고 왕자를 이 가장 잘 보이는 이 손바닥에다가 떡 쓰고 나왔다라는 것, 이것 자체가 자, 이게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이것조차도 지금 한치 앞을 지금 내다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이는요, 이 본인이 손바닥에 왕자를 쓴 이 행위 자체가 의미는 일단 둘째 치더라도 왕자라는 글자를 손바닥에다 쓰고 나왔다는 이 행위 자체가 본인에게 자, 여론이 유리하게 형성이 될지 아니면은 불리하게 형성이 될지 이것조차도 가늠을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여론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조차를 판단도 하지 못하는, 한마디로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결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손바닥에 쓴 왕자 하나가 지금 어떤 여론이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지 본인에게. 자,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요, 그냥 일반적인 상식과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왕자를 내가 손바닥에 쓰고 나갔을 때 대통령 후보가, 자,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 이거 누구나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판단이 서는 문제입니다. 이런 판단조차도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윤석열이는요, 대통령은요, 한치 앞뿐만 아니라 수십 년 수백 년 후에 국가의 백년지 대계를 설계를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 직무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바로 한치 앞에 일어날 일도 예상을 하지 못해서 있다고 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 윤석열이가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 깜이란 말입니까? 네, 윤석열이가요, 이와 같이 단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했던 발언이나 행동들은 이것뿐만이 아니지요. 자, 주 120시간 발언이나 아니면 불량식품 발언과 같은 이런 발언들요. 자, 지가 이런 말을 내뱉었을 때 어떤 파장이 올지, 그리고 본인에게 이익이 올지 불이익이 따를지 이것조차도 상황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자, 이런 발언들을 마음 놓고 그냥 내뱉는 겁니다. 아예 판단 능력이 제로입니다. 이 윤석열이는요. 자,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판단 능력 제로. 자, 아주 단적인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고 이야기를 한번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홍 후보께서 경남지사 시절에 측근들이 산하기관장으로 재직하면서 저지른 인사채용비리, 또 교육감 주민소환 투표 관련한 문서 위조 등으로 구속, 실형까지 또 살았고, 또 지사실에 근무하던 비서실 그 별정직 직원들이 또 유죄 선고까지 받았습니다. 이거 사전에 알으셨습니까? 몰랐습니까?
그 저한테 물으세요?
네.
그거 제가 알았으면 그냥 놔뒀겠습니까?
그럼 몰랐으면 무능하셨던 건가요?
그게 왜 무능합니까?
아니, 자기 산하기관이고 또 더구나 지사실, 비서실에 있는 그 직원들인데 그 몰랐다면은 그 지사로서의 자격이 없고 무능하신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만약 고발사주 사건에 손준성이가 관련이 됐다면 알았습니까?
잠깐만.
몰랐습니까?
홍 후보님.
예? 윤석열과 손준성은 이거 법령 공동체 아닙니까? 지난번에 아니 경제공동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정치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이런 식의 그 정치를 자꾸 이렇게 저질화시키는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 한 거 아닙니까?
아니 <laughs> 그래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하셔야지.
그때.
자, 윤석열이요, 지난 국민의힘의 5차 토론회 때, 자, 홍준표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홍준표 당신이 경남지사를 할 때 이 측근들의 이 비리, 그래서 뭐 수사받고 구속도 되고 했는데, 자, 이거 알았느냐 몰랐느냐? 자, 몰랐다라면은 무능한 것 아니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자, 이거 완전히 바보 같은 질문 아닙니까? 자, 윤석열이는 지금 손준성 측근 비리 고발사주 의혹에 완전히 중심에 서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윤석열이가요, 홍준표한테 측근 비리와 관련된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바로 반응이 오죠. 홍준표가 야, 그러면은 손준성이하고 윤석열이 니하고는 법률 공동체라고 하던데 라고 바로 반격이 들어와 버립니다. 이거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내 상식선에서 생각하면은, 야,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홍준표가 이런 반응이 올 것이다 라는 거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일이지요. 자, 이 정도도 예상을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 윤석열이는요. 자, 그래 놓고는 지가 홍준표 측근 비리 알았느냐 몰랐느냐, 몰랐으면 무능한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해놔놓고, 야, 그러면은 손준성이는 이라고 홍준표가 반격을 하자, 아니 이거 저질 정치 아닙니까 라고 어버버버버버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이게 윤석열의 수준입니다. 예? 단 한 치 앞도 모르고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바로 한 치 앞도 못 내다보는 겁니다. 이 윤석열이는요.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상대가 어떤 반응이 올 것이다, 이런 것조차도 예상을 하지 못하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윤석열의 수준이지요. 이런 자가 대한민국의 국익을 챙기는 그런 대통령 자질이 있다라고 보여집니까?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